한국의 문화에 매료된 외국인을 도처에서 만나는 것은 어렵지 않다. 그들은 한국의 대중문화, 드라마, 영화, 음식, 그 모든 것을 좋아한다. 그러다 보니 이제는 외국 대학에서 한국어를 배우고자 하는 외국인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다. 반면 국내 정치의 수준은 어떠한가? 여기서는 문화강국이 감내해야 하는 삼류정치의 비애라는 제목으로 몇 가지 단상을 공유해보려 한다. 정치의 본질을 묻는 자로에게 공자는 주저없이 정명사상을 말했다. 정명의 핵심은 이름과 그 이름이 지시하는 대상 간에 상호 어긋남이 없어야 한다는 것이다. 일례로 갑이 호랑이라는 이름을 말하는데 을이 그것을 고양이로 이해한다면 사회 구성원 간에 얼마나 큰 혼란이 발생하겠는가? 사실 동양의 정치 철학이 가장 강조한 것은 자신의 이익을 우선시하는 모리배들이 고관대작이 되어 국가 통치에 개입하는 일이었다. 달리 말해 자신의 사적 이익보다는 의를 중시하는 인물이 국가 운영을 책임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정치의 핵심 원리로 본 것이다. 실제로 한자의 의는 국가나 공공의 이익을 위해 자신을 희생제물로 바친다는 의미의 합성어다. 참고로 글자의 윗부분이 제단에 바치는 양을 의미하고 아랫부분은 나를 뜻하는 말이니 이 둘을 합성하면 나 자신을 공익을 위한 희생제물로 바친다는 의미가 된다. 그런데 이런 논리가 현대 정치판에서는 전도되어 버렸다. 한국의 많은 정치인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한 제물로 타인을 희생시키고 이를 통해 본인들의 이익을 취하고자 한다. 사태가 이러하니 정치가 온전할 리가 있겠는가? 유교가 말하는 배움에는 두 종류의 부류가 있다. 하나는 위기지학이고 다른 하나는 위인지학이다. 전자는 자신을 위한 배움이란 뜻이고 후자는 타인을 위한 배움이란 뜻이다. 언뜻 양자의 해석을 들으면 후자가 훨씬 더 학문의 본질에 근접하는 듯 보인다. 그런데 정작 공자가 강조했던 것은 위기지학이었다. 물론 공자가 말한 위기지학의 핵심을 알게 되면 이는 하등 놀라운 발상이 아니다. 왜냐하면 공자는 위기지학을 통해 나중심의 세계관을 탈피하고 궁극에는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박애 정신을 학문의 궁극 목표로 보았기 때문이다. 우리에게 익히 알려진 수신, 제가, 치국, 평천하의 논리에서 보듯이 수신을 통해 나 중심의 사고를 극복하게 되면 천하를 조화롭게 통치하는 것은 그야말로 손바닥을 뒤집는 것만큼이나 평이하다는 것이 유교가 강조하는 정치 철학의 핵심이다. 기성세대 특유의 노파심의 발로인지는 모르겠지만 배움이 개인의 아집과 교만을 강화하는 수단으로 전락한다면 한국이 제 아무리 경제문화 강국으로 부상한다고 한들 그 미래는 암울해 보인다. 그것은 정치가 경제, 문화, 예술의 영역보다 더 중요해서가 아니다. 단지 삼류정치가 이름과 그것이 지시하는 연결고리를 끊어버리고 이로 인한 부정적 파급 효과가 우리 사회 전역을 강타할 개연성이 명약관화하기 때문이다. 우리가 사는 세상이 열린 사회로 이행하기 위해서는 구성원들이 공감하는 공통적 토대가 필요하다. 하나에 둘을 더하면 셋이라는 사실에는 누구나 공감할 것이다. 그런데 혹여 권력자들이 하나 더하기 둘이 다섯이라고 주장하며 이를 믿으라고 국민에게 강요한다면 정치는 결코 소수 권력자의 기만과 술수에 의해 행해져서는 안 된다. 중국 현대문학의 거장이었던 루쉰이 길이 원래 있는 것이 아니지만 사람들이 걸어가다 보면 생겨나는 것이라 말하지 않았던가? 역사의 신은 항시 소수 정치인의 독선이 아니라 다수 대중의 선택을 지지하였다. 그러나 오늘날 많은 국민들은 정치 무관심으로 일관하고 있다. 국가가 개인의 삶을 보호해 줄 것이라는 믿음을 일찌감치 저버렸기 때문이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풍자정신의 부활이다. 이것이 정치에 무관심한 민중을 역사의 주체로 재건할 수 있는 작은 불씨가 될 수 있을 것이다.